크게 두 가지의 도움이 돼요. 우선 첫 번째는요, 백스윙을 이렇게 회전하면서 숨을 들여 마셔주기만 해도요, 훨씬 더 회전이 자연스럽게 됩니다. 그 이유는 우리 몸에 붙어있는 폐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해요. 저도 뭐 제가 폐를 직접 꺼내서 보지 않았기 때문에 세미나에서 보고 들은 내용 그대로 말씀드리면, 우리 몸 왼쪽에 붙어있는 폐는 이렇게 약간 옆쪽으로 누워있게 되고, 오른쪽에 붙어있는 폐는 약간 이렇게 좀 수직에 가까운 형태로 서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호흡을 이렇게 들여 마시게 되면 몸의 오른쪽 편이 조금 커지면서 백스윙 올릴 때 이렇게 약간 몸이 펴지는, 이렇게 약간 신전이 되는 듯한 느낌을 느낄 수 있게 되는데요. 그것이 바로 백스윙이 올라갈 때 숨을 들여 마셔줘야 자연스럽게 스윙이 되는 이유라고 합니다. 연습장에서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확실한 건 두 가지의 경험이 있었어요. 첫 번째는 백스윙을 할 때 숨을 들여 마시니까 진짜로 뭔가 내 의지랑 상관없이 백스윙 때 이렇게 약간 키가 커지는 듯한, 그래서 힘을 모을 수 있는 듯한 자세가 나오더라 라는 경험을 한 가지 했고요.